안녕하세요. 옴니픽은 핵심 기술과 재료를 가진 기업 중 저점 및 상승 초입기에 위치한 기업 위주로 소개합니다. 1분기에 큰 재료나 기술 발표 같은 호재가 있어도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고 바닥 부근에 있을 때 소개하는 것이 여러분의 투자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란 생각입니다. 이전에 소개했던 기업이라도 여전히 저점이라면 반복해서라도 소개할 것입니다. 추후 앱이나 홈페이지를 통해 제가 소개한 종목들의 상승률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시점 대비 수익률을 함께 확인하시면 투자에 더 큰 확신을 얻으실 겁니다. 준비되는 대로 공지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AI는 메모리와 전력 싸움입니다. 우리는 지금 기업 회장님들과 AI 거물들의 목소리에 무조건 집중해야 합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메모리와 스토리지 시장은 아직 완전히 미개척 상태라고 선언했습니다. 카이스트 김정호 교수는 AI 고도화로 메모리 수요가 1000배 폭등할 것이라며 HBF 시대가 성큼 다가왔음을 말씀하셨죠. 이미 AI 열풍으로 인한 칩플레이션에 D램 가격은 1년 사이 8.5배나 폭등했습니다. 구글은 AI 컴퓨터 용량이 5년 뒤 1000배는 더 커져야 한다고 말했으며 SK 최태원 회장은 7년 사이에 AI에만 무려 1,400조 원을 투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I는 제2의 인터넷 혁명, 아니 그 이상입니다. AI, 메모리, 전력 관련 기술, 그리고 로봇과의 융합에 무조건 집중하십시오. 하하! 이전에 소개해드린 링크솔루션, 지금 급등 중입니다. 핵심 기술을 가진 기업은 주가가 빠졌을 때 지속적으로 매수하면 얼마 안 돼서 다시 올라오는 걸 직접 체험하고 있습니다. 좋은 기업이 빠질 때 차곡차곡 모아가는 것, 정말 좋은 투자 전략이겠네요. 이번에 소개할 기업은 세아메카닉스입니다. 세아메카닉스는 1분기 유럽향 ESS 프로젝트 본격 착수와 2026년 공급 확정, 역대 최대 수주 잔고의 실적 반영 시작, 그리고 구미공장 스마트 팩토리 고도화를 통한 이익률 개선이라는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아메카닉스의 1분기 핵심 재료입니다. 첫 번째, LG에너지솔루션 유럽향 ESS 프로젝트 본격 착수 및 2026년 공급 확정 소식입니다. 최근 세아메카닉스는 LG엔솔의 유럽향 ESS 프로젝트 신규 수주를 확정하고 이번 1분기 중 개발 및 양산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에서 생산될 이 모델은 2026년부터 3년간 공급될 예정이며 북미에 이어 유럽 시장까지 장악하는 ESS 대장주로의 도약을 알리는 뉴스입니다. 두 번째, 역대 최대 수주 잔고 7,200억 원의 실적 반영이 시작됩니다. 2025년 말 기준 수주 잔고가 전년 대비 크게 증가하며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1분기부터 북미한 전력망 ESS용 end plate 모듈 물량이 본격적으로 인식되며 2026년 예상 매출액이 전년 대비 50% 이상 급증할 것이라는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구미공장 스마트 팩토리 고도화 및 이익률 개선입니다. 1분기 중 구미공장의 생산 자동화 고도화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듭니다. 다이캐스팅 공정의 인건비 절감과 수율 향상을 통해 흑자 전환을 넘어 수익성이 극대화되는 시기입니다. 세아메카닉스의 핵심 기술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세아메카닉스가 선보이는 전기차 배터리 안전의 핵심, end plate입니다. 이 end plate는 배터리 팽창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외부 충격으로부터 배터리 셀을 강력하게 보호합니다.
고진공 die-casting 공법을 적용하여 기포를 완벽히 제거하고 강성을 극대화하며 강철 대비 60% 이상 가벼운 알루미늄으로 제작해 차량 경량화에도 크게 기여합니다. 세아메카닉스는 힘을 위한 방패, 안전을 위한 강함이라는 슬로건 아래 최고의 기술력으로 전기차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두 번째, 세아메카닉스가 선보이는 프리미엄 TV 디스플레이 기구물은 단순한 제품을 넘어 예술을 입은 숨겨진 명작입니다. 미려한 곡선으로 디자인된 스탠드는 어떠한 하이엔드 가전과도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주변의 빛을 부드럽게 반사하는 매끄러운 금속 표면은 차별화된 프리미엄 질감을 선사합니다. 측정 데이터를 통해 극도로 매끄러움이 입증된 표면 조도는 최고의 품질을 약속하며 이는 Aesthetic Durability, Supporting the Vision 이라는 세아메카닉스의 철학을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각적 혁신을 지탱하는 힘, 세아메카닉스의 정밀 기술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세 번째, 미래 모빌리티의 핵심인 수소와 열관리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수소 모빌리티 솔루션은 수소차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안정적인 수소 공급을 위한 연료전지 스택 압력 조절 장치와 극한 환경을 견디는 모터 하우징을 제공하죠. 특히 초정밀 가공 기술로 미세 누설 제로, 극강의 기밀성을 확보합니다. 전기차 성능을 극대화하는 지능형 열관리 솔루션도 선보입니다. 전기차 모터 냉각장치 하우징은 최적의 작동 온도를 유지해 시스템 효율을 높이고 배터리 수명을 연장합니다. Zero leak, maximum efficiency. 세아메카닉스의 혁신 기술로 지속 가능한 미래 모빌리티 시대를 열어갑니다. 지금까지 세아메카닉스를 살펴보았습니다. 장기간 하락 후 월봉상 이제 머리를 삐죽 내밀었습니다. 수익 및 중기 투자에 매우 유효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저점에 좋은 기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옴니픽이었습니다.